안녕하세요, 미니월드입니다. 제가 오늘은 한번 우레탄으로 복제하는 걸 하려고 하는데, 이번에 제가 이렇게 복제를 해놓은 게 방금 찍었는데 영상이 살짝 잡담이 많아서 음, 다시 찍으려 합니다. 일단은 준비물은 우레탄과 몰드 그리고 종이컵이 필요합니다. 섞을 것도 필요합니다. <clears throat> 음. 일단은 간단하게 말로 설명드리자면 우레탄을 먼저 종이컵에 일 대일 비율로 섞어줄게요. 우레탄은 빨리 굳기 때문에 빨리 작업해줘야 돼요. 일단 여기에 가득 담아주시면 돼요. 흘리지 않게. 이렇게 벌써 하얗게 변해가는데요. 음, 조금 망한 게 많은 것 같아요. 우레탄도 많이 남고 못한 것도 한 개, 한 개? 되게 하자가 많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뜨거워. 음, 우레탄이 굳었어요. 여기. 아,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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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일단은 끊고, 오, 일 분도 안 됐어. 어떡해. <clears throat> 끊고, 음, 다시 이게 굳으면은, 음, 다시 돌아올게요. 어, 뜨거워, 뜨거워. 그동안 몰드도 떴습니다. 어, 몰드 색깔이 좀 진하긴 한데 제가 경화제에 써있던 빨간 것들을 다 섞으니 이렇게 됐습니다. 어, 경화 이제 곧 실리콘을 또 사야 될 것 같네요. <clears throat> 어, 아무튼 이거는 다음에 공개하고 일단은 이거 아까 뜬 몰드부터 다 소개할게요. 아이고, 손에 실리콘이 엄청 묻었네. 일단은 그랑탕, 얘는 제가 이번에 새로 뜬 몰드거든요. 어, 이건 딱딱하게 굳어. 오, 엄청 잘 떠졌어요. 음, 그랑탕은 잘 떠지기도 해서 팔각 접시인가? 어, 얘는 살짝 모양이 이상하지만 그래도 아, 이상한 정도가 있네요. 얘는 완전 부러졌어요. 어우, 얘도 그렇고. 아, 어, 오늘따라 왜 이리 몰드가 안 떠지지? 일단은 명기는 어, 절대 하자가 없을 것입니다. 왜? 명기는 제가 엄청 좋아하고 이게 굉장히 잘 떠지거든요, 몰드가. 어, 보세요. 지금까지 하-, 뜨면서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는 명기의 위대함. 이 정도 있고, 이 실리콘 몰드는 너무 진하게 경화제를 많이 넣어서 어, 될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시간에 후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몰드 뜨는 방법이었고요. 명기 구입 원하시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 명기를 엄청 만들어서 가격대에 맞는 이 명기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